여기는 삼길포입니다. 삼길포에 우리 천안동지방 야유회를 왔습니다. 임원 천안동지방 임원 야유회 삼길포. 날씨가 너무너무 좋고요. 너무 행복합니다요. 저 밑에는 이제 배에서 직접 잡아갖고 와서 회를 떠주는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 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도망갔다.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몰랐어요. 갈매기가 와서 앉아있다가 제가 지나가니까 깜짝 놀라서 도망가 버렸어요. 네. 저 멀리에는 지금 배가 지금 출발을 했어요. 자, 회선상이라고 써 있습니다.
멍들었다 이 소리야?
회선상 이런 곳도 있습니다. 여러 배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식구들은 구경하고 서로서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명숙 권사님 멀리 사진을 찍고 있어요. 동영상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유튜브 스타입니다.
아침에 같이 차 타고 온 어르신이 또 원장한테 민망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왜 그래? 자기 동생들하고 자기 남편하고.
네, 사람들도 엄청 많네요, 진짜.
11시 30분, 11시 30분에 유람선이
예, 이렇게 손을 만들어 놨어요. 무슨 의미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 글이 써 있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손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진열해 놨나요? 자, 옆에는 또 이렇게 물고기 모양들을 만들어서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있고요. 날씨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런 조각을 만들어서 진열을 해 놓았네요. 여기는 하트 좋아하는 우리 권사님, 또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앉아서 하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우산이 포인트구만.
맞아요. 그래서 우산에
작년에 또 저기 수국 갔을 땐 다른 우산이었는데 그땐 수국하고 색깔이 똑같았어.
11시 30분에 유람선이 출발합니다.
11시 30분에 유람선 뜬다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11시 30분 표를 예매해 주시기
네, 우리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잘 안 신는 신발이야. 근데 오늘
식당 앞에 화단에다가 고추도 심고 방풍도 있고, 저 뒤에 보니까 딸기도 있어요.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네, 딸기도 있어요.
저희도 하나 찍어주세요.
우리는 여기 동양회관에서 맛있는 점심을 식사하시고, 네, 나왔습니다.
우리는 안 찍어줄게요? 거기 수 골프장 쓰고 오라고.
아, 참 좋아요.
골프장하는 거래. 그 옆. 골프장?
여기는 서산수, 예, 카페라고 여기를 왔는데 너무 공기도 맑고 여긴 또 이렇게 멋지게 장식도 해놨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 선수 우리 아가씨들.
여기는 또 공중전화 박스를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사진들을 좀 찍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이는 아주 멋진 풍경이네요. 정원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꼭 들렸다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장식을 마치 사자가 살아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귀여워.
이렇게 아름답게 꽃을 이렇게 멋지게 해놓으셨어요.
같이 서 그럼 하나, 하나, 둘.
포토존으로.
아니 붙지 마.
<laughs>
손을 이렇게 붙들고. 아니 이게 커.
네, 여기는 내부입니다. 네, 이런 빵도 팔고 갖은 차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네, 빵도 이렇게. 여기는 소금빵이라는데 먹물 소금빵, 충북 쌀 소금빵이네요. 충북 쌀 소금빵, 먹물 소금빵. 여기는 그냥 소금빵. 내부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앞뒤로 문이 열려 있어갖고 맞바람이 치니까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카페인데 오, 이렇게 멋지게 장식을 해놨어요.
거기서 찍자. 우리 셋이 올라가자 빨리. 언니 여기서
2층으로 올라왔어요. 올라왔더니 2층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지금 아까 올라오던 길입니다. 근데 바깥의 view가 너무 멋져요. 이렇게 이런 공간도 있고 또 이 안에는 이제 단체석 비슷하게 이렇게 우리 친구들하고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멋있다.
우리 친구들하고 한번 와야 되겠어요. 예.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바깥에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밖에는 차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 이렇게 앞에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길은 이제 천안으로 가는 길인데, 이렇게 차들이 가고 있고요.